예, 작성 안 했어요. 어렴풋이 듣기는 했는데 제가 실제적으로 그걸 작성하는 게 있구나 이런 건 오늘 제가 들어서 나는 적극적으로 알리고 싶어요. 이건 진짜 국민 대대적으로 운동을 해야 된다고 봐요. 사람이 자연스럽게 와서, 아니 와서가 아니라 자연스럽게 죽는 게 가장 순리라고 생각하거든요. 근데 이제 어쨌든 내가 거기까지 사는 건데 그걸 의료진에 의해서 이렇게 한들 그게 내가 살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닌데 그렇게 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그러면은 피차가 서로 고통스럽지. <laughs> 가장 보고 싶은 사람 한 명, 만약에 다 못 오는데 그 사람 하나만 보고 싶다? 그럼 저는 딸, 제가 늦둥이 딸을 낳았거든요. 그래서 물론 다 소중하고 보고 싶지만 나는 <laughs> 걔는 꼭 봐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